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되고 마치니 곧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심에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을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2012년 공식연도로 하여 각국 단위로, 나라 단위로 할 때는 유엔에서 이것을 결정되어지는 나라 단위, 지금 현재는 유엔을 빙자할 수밖에 없고, 그게 뭐 어느 나라가 우리는 유엔이 필요 없다 할 나라가 없는 그런 전 세계 인류가 지금 유엔에서 국가 단위로요 현재 조성이 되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조그마한 땅덩이라도 전 세계적으로 이게 조화를 이루고 같이 교류를 하는 데는 유엔이 아주 어찌 보면 효율적이죠. 그런 기구가 있다는 것 자체가 효율적이다 이래 봅니다. 인류사회 전체로. 만약에 지금 인터넷이 있는 이런 시대에 유엔이 없었더라면 하는 걸 해보면요, 거꾸로 생각해보면은 이거 뭐 재앙입니다. 재앙. 그렇다고 해서 유엔이 만능이냐, 유엔 기구가 만능이냐, 그건 아니라 이런 것도 우리가 같이 고려를 해야 되죠. 왜 그렇게 볼 수 있느냐?
만능처럼 보이는데 만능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은 유엔 이전에 있었던 교황제도를 우리가 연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황제도 하나만 있을 적에는 전 인류는 교황이 없으면 안 되고 교황에 의해서 모든 나라가 인정되어지는 국가제도가 항상 교황한테 가서 그것을 허락을 받는, 우리나라는 어디까지고 우리나라 지금 이런 사정이 있었는데 이건 교황이 인정해주고 허가를 해줘야 됩니다 하는 이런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그 교황이 교회의 이름을 빙자했다는 거죠. 교회 이름으로 교황이 그동안에 1500여 년간 적어도 2012년을 기준할 때 교황의 위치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에는 교황은 그런 시절이 옛날에 있었다고 여전히 그걸 주장하는 것. 지금 현재 천주교의 위치를 우리가 볼 때 이거는 사탄이다라는 거예요. 사탄적 위치에 가 있다는 거죠. 일반대에서는 이런 거 말 못합니다. 교회에서는 적어도 개신교에서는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즉 교황 대신에 유엔이 형성되었는데 유엔이 형성되어서까지 또 온 인류에게 교회라고 하는 이 개념이 개인 개인에게 적용되어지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 너희 안에 하나님의 성령님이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할 수 있는 그 성경 말씀이 적용되어지는 모든 개인 개인에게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이것 자체를 인식시켜야 될 이때에, 그리고 유엔을 해서 각국 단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류 역사, 개인의 국가의 역사가 이것이 있다, 이걸 고백해라 라고 하는 때에 당한 지금에 여전히 교황제도가 있다, 교황제도를 통해서 교회 이름을 빙자한다, 그거는 사탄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만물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있는 그 예수님의 몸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몸으로서 개인에게 적용되어지는 교회를 이제는 알려야 되는 거고, 그래서 각국 단위는 전 세계가 나름대로의 유엔을 인정하듯이 각국 단위 안에 있는 국가 단위에서 교회는 그 나라 역사 속에 있었던 임마누엘의 사건들을 백성들에게 계속 복음해서 알려서 장차 오실 예수님 앞에 모든 사람들이 무릎 꿇는데 각국 단위가 예수님 앞에 주님이라 하는 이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역량을 어쨌든 간에 그게 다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 모델 국가를 우리가 정했는데 그 모델 국가가 대한민국이고, 대한민국에 있는 또 역사에, 국가 역사에서 기준적인 어떤 사건 자체를 두 가지로 우리가 볼 때 3.1운동과 1919년의 3.1운동, 그리고 1445년을 하는 훈민정음 반포, 한글의 반포, 요 두 가지 사건을 두고 대한민국의 정체는, 대한민국 역사는 요 두 가지 역사를 기준해서 과거에도 왔고 지금도 그거를 진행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 두 가지 역사 선상에서 모든 대한민국의 국가 단위의 국민들이 이걸 기준해서요, 대한민국의 정체성, 그 국가된 속에서 국민들이 그 고백하는, 헌법에 표현되지 않았지만 헌법에 넣어서라도 이 내용을 표현해야 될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이런 발걸음이 모델이기 때문에 선구자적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사회현상들, 지금 나타나는 사회 여러 가지 현상들에서 우리는 이 역사에 대한 정체성이라는 것을 분명히 잡고, 지금까지 과거에 있었던 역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그렇게 표현되지 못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역사를 정리하고, 역사를 또한 정립시키고, 또 국민들에게 앞으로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되려면은 적어도 요걸 기준해서 장차 인류사회에 어떤 행동으로 자기가 살 것이다 하는 이런 어떤 기여해야 될 각오, 이것도요 국민들에게 요구를 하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현재 이런 내용을 우리가 비춰보면서 작금에 일어나는 문재인 정부라고 하고 문재인 정권이라고 하고 대한민국 국가역사 정체성에서는 도무지 찾을 수 없는 대통령의 지금 현재 재임기간이라, 이 문재인 대통령의 이 위치, 문재인 정권의 위치, 문재인의 정부라고 할 수 있는 이 내용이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에 있었을까 하는 내용이 됐었요. 그리고 이런 국가에서 정체성을 통해서 우리가 비춰보는 거예요. 국가 역사 정체성을 이야기할 때에 뭐를 비교할 수 있느냐. 어느 참 대한민국에 있었던 어떤 정권이나 대한민국 정부에 있었던 사건을 두고 어느 정부에다가 이 내용을 비춰볼 수 있느냐. 즉 직접 타겟가 뭐냐 이거죠.
그런 의미에서 문재인 정권을, 문재인의 지금 현재 정부 운영 자체에 대한 내용을요, 우리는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 문재인 정부가 안 나왔더라면, 문재인이가 지금 현재 대통령 자리에 앉지 않았어. 그것도 한 2년 정도 지난 지금이 되지 않았더라면은, 초기에 같으면은 저도 문재인에 대해서 나름대로 기대를 하죠. 지금까지 흐르는 어떤 국가에서 어떤 새로운 이슈를 가지고 대한민국이 나아가는 데에 저런 방법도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가능성을 뒀던 거예요. 근데 2년이 지난 지금에 보니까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에 완전히 반대되는, 앞으로는 이런 정권이, 이런 사람의 어떤 정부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도무지 용납되지 않는 하나의 표식, 요런 것은 있으면 안 된다. 그 표식으로 지금 현재 문재인의 정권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일어난 사건들 전체를 내다봐도 어느 하나 대한민국 정부가 앞으로도 대한민국 국가가 대한민국 국민들이 본을 보고 따라가고, 아, 이런 발자국을 남겼으니까 적어도 이거 하나는 칭찬할 만하다 할 수 있는 내용이요. 저는 지금 볼 때는 그런 거예요. 처음에는 기대를 했지만은 지금에는 하나도 없다. 철저하게 대한민국 국가 역사 정체성에 반하는 그 일만 골라서 찾아가고, 개인 개인의 행동도 마찬가지지만 어떻게 철저하게 국민을 기만하고 국민에게 거짓말 자꾸 조성하게 하고 이웃나라하고 갈등만 야기하고, 이웃나라하고 외교를 하는데 가지 말아야 될 국가에는 아주 막 찰싹 따라붙었고, 대한민국이 훈민정음을 발표할 때 세종대왕이 백성들의 말이 중국과 달라, 분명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이야기해놨는데 철저하게 문재인은 다른 나라하고 잘 지내다가 그 국가들 다 끊었잖아요. 미국도 끊고, 일본도 끊고, 북한 평화경제, 친중경제, 삼불 정책을 해갖고 우리나라 국방은, 대한민국 국방은 둘째치고 중국이 좋아하는 거 세 가지 안 하겠다. 중국하고 협약하는.
그래서 이걸 우리가 봐야 돼요. 문재인이가 없었다면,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되지 않았더라면 대한민국의 국가에서 정체성은 뭔지 모른다는 거지. 뭐를 해야 되는 것이 대한민국 국가에서 정체성인지를 국민들이 모른다니, 국민들이. 여기서 아무리 외쳐갖고 자료가 남아있더라도 지금 현재 이것은 언젠가는 그래 되겠지 하고는 남겨두는 자료였는데 문재인이가 있음으로써 이건 확실하게 드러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국민들이요, 이 내용을 통해서 비교해 봐야 돼요. 비교. 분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역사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뭐 지나간 역사, 그거는 텔레비전에서 사극 드라마 나오고, 어떤 이야기 비슷하게 한 사건으로만 보내던 그런 역사로 했는데, 문재인이 때문에 이제는 그 자체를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 내 개인하고 직접적으로 연결하고 또 내가 지금 존재하는 것과 더불어서 앞으로 일어날 세대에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내 후손들이, 나로 인해서 남겨진 내 후손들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국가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자세를 가르칠 수 있어요. 집에서, 가정에서, 가정 단위의 교육이 돼야 된다니까. 응? 우리 국가 역사 정체성은 적어도 이렇다. 응? 어떻게 해서 그것을 알 수 있느냐? 문재인이가 대통령 되는 기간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행적을 볼 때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절대로 그래 가면 안 되는 어떤 내용을 분명히 밝혀놨으니까 국민들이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보다도 더하게, 그것보다 더 강하게, 그것 아무리 학교에서 역사를 잘못 가르치더라도 가정에서 국가 역사를 바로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을 내가요, 한 개인 개인이 이걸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응? 학교 교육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이 정권 들어서 얼마나 역사를 왜곡하고 왜곡하고, 특히 그 왜곡한데, 역사 왜곡한데 그 중심을 공산주의에 대한, 정치적인 공산주의에 대한 북한을 중심으로 하는, 중국을 중심으로 하는 전 세계에서 공산당, 공산주의 자체가 다 지금 포기했는데 유일하게 지금 국가 단위로 이걸 유지하고 버텨나가는 공산주의라는 거예요. 공산주의고 공산당이 아주 뭐 앞으로 전 세계에 어마어마한 힘을 발휘할 것이라 하는 것을 국가 이슈로 하고 있는 공산주의 위주의 정치를 하고 있는 국가 단위가 있다면 그거는 북한이고 그거는 중국이에요.
이런 것에 전 세계의 어떤 흐름하고도 맞지 않는 이런 것을 국가 역사의 교과서에다가 그걸 국민들에게 막 주입시키고 있는 것이 자료가 확 펼쳐 있는데 어떻게 대응하겠어요? 가정 단위의 부모가 남겨지는 자손들에게 역사에 대한 인식을 바르게 시킬 수 있는 이 내용은요, 이건 어마어마한 그 힘이에요. 그 자녀가 앞으로 그 국가 단위, 대한민국 안에 단위에 남아있는 수많은 흔적으로서 역사 교과서가 막 남아서 그것 갖고 사람들을 아주 기만하고 있는데, 가정에서 역사 교육을 시키지 않는 그런 가정에서 자란 자녀들이 사회에서 어떻게 두각을 나타내고 나름대로 선구자적인 위치에서 사람들이 이끌어갈 수 있는 역량이 나오겠느냐? 그거는 어림도 없어요. 가끔 우리가 그런 걸 봅니다. 지금 현재 조국의 대한민국의 현재 문재인 정권의 정부의 뭐 민정수석, 대통령 민정수석으로 있던 사람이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 내정돼 있는데 청문회를 앞두고 있는데 지금 나타나는 불거지는 여러 가지 자료들 봐봐요. 민정수석 할 때도 저거 어떻게 안 쫓아내나, 저렇게 실수 많은 사람을 어떻게 민정수석을 그래 놔두나 했더니, 아, 이게 아니나 다를까 법무부 장관 해가지고 국가의 법을 고치는데, 즉 헌법기관, 헌법을 만드는 지금 그 국회는 이미 장악이 돼 있고, 또 헌법을 또 이렇게 헌법을 나타내는 헌법재판소도 완전히 장악했잖아요. 그리고 판사, 실제 법원에서 판결하는 판사들에게도 무슨 그 우리 법사에 이런 조직을 해갖고 국가의 대한민국의 법을 북한하고 법하고 같이 연결해갖고 우리 법, 우리 법 이걸 지금 연구하고 있는 이 조직을 강화시키려고 법무부 장관으로 내정해서 대한민국은 이제 필연적으로 남북이 연방제로 해서 통일되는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을 현재 이 정부가 이걸 지향하고 이걸 어떤 자기 문재인 재임기간 동안에 이걸 나타내려고 했더니 틀림없이 되는 거죠. 그거는 법무부 장관 돼버리면 그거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런데 봐봐요. 법무부 장관 내정되었고 지금까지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에서 청문회 뭐라 해도 다 통과시키던 그 인사들. 근데 지금 현재 조국 반드시 자기도 될 거라고. 그러면 청문회, 법무부 장관 내정만 되면은 법무부 장관 되는 거는 딴한 떼놓은 당상이라고 자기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고 아직까지 청문회도 안 했는데 기자들에게 내가 법무부 장관이 되면 이런 이런 일을 하겠습니다 하고 발표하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나타난 여러 가지 여론들 또 그 여러 가지 조사들 나오는 사건을 보면은 참 이 법무부 장관으로 됐다 그러면은 모든 국민들이 다 붕괴할 수 있고 국민들 전체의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드러나는 거예요. 유일하게 법무부 장관 되는 데에 우리 사회에서 아무 말 안 할 수 있다. 조국이 법무부 장관 되는데 그냥 참고 견딜 수 있겠다 하고 볼 수 있는 사람은요, 조직은 아마 노동조합, 특별히 민주노총 쪽에서 민주노총에 있는 자들만 아마 뭐 입 다물고 있겠죠. 그러면은 법무부 장관이 됐다, 내정됐다, 국회 뭐 아무리 청문회 떠들어도 됐다 그러면은 문재인 정권 자체가요, 유지가 안 되는, 안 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같이 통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을 누가 하느냐네요. 누가. 국회 야당이 했느냐? 안 그러면 누가? 뭐 대한민국을 지도할 수 있는 어떤 정신적인 지주가 있어가지고 그 사람이 말 한마디에서 지금 현재 이거 안 된다, 이렇게 됐느냐? 우리 백성들이 이걸 알아야 된다 이거죠. 비교를 해봐야 돼요. 지금까지 넘어오는 흐름 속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 앞으로 조국의 법무부 장관 되는 데에 이게 하나의 분수령이에요. 분수령. 누가 이 일을 했느냐? 누가 법무부 장관 되는 데에 이렇게 분명한 법무부 장관이 될 수 없을 요소로, 그래서 문재인 정권 자체가 도대체 어떤 영향을 받게 되었고 더 이상 존속이 못되는 사태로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일은 도대체 누가 했느냐? 이걸 우리가 요 분수령으로 봐야 된다는 게 분수령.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여전히 사랑해서 아직까지 대한민국에 기대를 걸고 대한민국에 여전히 하나님이 붙으시는 그 섭리, 1919년에 3.1운동을 허락하신 하나님, 100년 지난 지금의 대한민국의 조국의 문재인 정권의 조국의 법무부 장관이 되는 이 과정에서 100년 된 지금에 국민들 하여금 3.1운동의 정신을 다시 불붙게 만드는, 과거에 3.1운동 할 때는 일본을 통해서 3.1운동을 나타내는 그런 일이 있는가 하면 이제는 분명하게 공산주의에 대해서 하나님이 대한민국에서 공산주의가 정착되고 공산주의가 활기를 펴고 방향을 지고 나가는 것은 하나님 싫어하신다. 1919년 30년 후에는 1950년에 6.25 사변이 바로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6.25 사변 자체를 분명하기 위해서 1980년 되어지는 5.18 사태가 우리 대한민국에 있었다. 근데 5.18 사태에 있었던 국가유공자 명단 이것 자체를 아직도 개방하지 못하고 아직도 노출시키지 못하는 현재 문재인 정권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권의 뒤가 공산주의가 있어가지고 여전히 지금 현재 1950년 사건을 대한민국 역사 속에서 부각하지 못하는 이 내용을 하나님이 싫어하시니까 법무부 장관 조국을 강행시키는 이런 이걸 비밀로 하면서 지금 현재 완전히 촛불이에요. 촛불. 태풍 앞에 촛불이라. 이 정권이 촛불 앞에, 태풍 앞에 촛불이란 말이야. 촛불. 그리고 1980년에 있었던 5.18 사태에 국가유공자 명단이 나오는 것과 동시에요. 또 하나 우리가 기대해야 되고 또 하나 우리가 파헤쳐야 되는 것은 2014년에 있었던 세월호 사건. 이 세월호 사건에 남아있는 중국과 북한의 개입. 우리는 단순히 세월호가 그냥 침몰된 걸 알지만 어떤 기관 고장이라든지 어떤 배에서 일어날 수 있는 우연한 사고에서 침몰된 걸 알지만은요, 이거는 철저하게 공작입니다. 공작. 그 뒤에 일어난 여러 가지 사건을 처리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바로 북한에서 있었던 공산주의 또 북한을 따르는 문재인 정권의 흐름에서 조직화된 대한민국 내부에 있는 수많은 조직들이 다 개입된, 그래서 뭐 슬그머니 없어지게 만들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그걸 없어지게 만들면서 드러난 부각된 사건이 그 태블릿 PC 사건으로 해갖고 박근혜를 결국에는 하야시키는, 탄핵시키는, 그거는요 북한의 철저히 조직화되어진 내용이란 말이에요. 여기에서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어떤 공산주의 핵체계 조직에 연루된 자들이 바로 대한민국에 있는 천주교 신부, 무슨 뭐요 천주교 무슨 평화? 아닌데 젊은 사제들 모여가는 이름 뭐지? 무슨 천주교 사제단이 있어. 사제단, 정의구의 사제단. 응? 이 사람들이 벌써 북한에 수십 명이 올라가서, 수십 명, 그 전에 수십 명 올라가고 북한에서 수십 일을 거의 40일 동안 있었다는 그거 준비한 거예요. 응? 조작해야 될 여러 가지 내용들, 그걸 북한에서 다 조작해갖고 JTBC에 넘겨준 거예요. 이 일련의 요렇게 되어진 태블릿 PC 때문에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이 탄생한 거는 이거 뭐 누구든지 다 아는 거니까, 이런 국가 역사에 조직적으로 지금 공산주의, 특히 중국에 있는 그 어떤 참 여러 가지 힘들, 대한민국을 막 자기 마음대로 주물려고 하는 그 힘들, 계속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대한민국의 이런 지금 현재 난세에 하나님이 개입되어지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지금 현재 조국의 법무부 장관의 그 흐름에서요, 이걸 읽어내야 됩니다. 이걸 대한민국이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역사를 보는 안목에 이보다 더 훨씬 오래전에 2000년 전으로, 또 그보다 더 2000년 전으로 갈 수 있는 대한민국 전체 흐르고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대한 이 역사를 붙잡아야 된다 이거죠. 이 역사를 개인 개인이 붙잡아야 돼요. 남자들이 특히 붙잡아야 돼요. 응? 그래서 가정에 남자 단위로 부인에게 국가의 역사가 어떤데 앞으로 어떤 일이 나라도 이 방향만 굳건히 나가면은 나라의 안녕은 물론이고 국민들이 전 세계 가운데 인류 전체에서도 대한민국이라 하는 위상은 성경에 남을 그 유대인의 위치가 있듯이 대한민국의 위치는 바로 예수님 오실 때 분명히 인식이 되어지는 그런 위치가 있다. 어마어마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음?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가족과 더불어서 다가오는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헤쳐나가는 저력 자체를 보여줄 수 있는 국가라, 그 국민이라는 거예요. 유엔이 사라지더라도 이거는요, 우리가 유지해야 되는 대한민국 위치가 있다. 이래 보고 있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